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칠 절이 되겠습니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예, 허락하신 말씀은 계시록 이 장 칠 절 말씀으로 이기는 자의 받을 축복, 이기는 자의 받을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성경은, 어, 이기는 자가 있는가 하면 또 이긴 자도, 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겼습니다. 어, 계시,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은, 어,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랬어요. 이기었노라 한 것은 과거형입니다. 나는 이미 내가 이겼다 이겁니다. 그러면 오늘 이 계시록은 앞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기는 자는 계속 이겨나가고 있는 거예요. 현재형이에요. 오늘도 이겨야 되고 또 내일도 이겨야 되고 모레도 이겨야 되고 계속 현재로부터 미래 우리가 하나님이 주실 그 받을 축복을 다 받기까지 이겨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아셔야 합니다. 아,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힘을 먼저 주신 것 같이 너희들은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지 않았느냐. 이것은 너희가 담대함이 없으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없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세상을서 이긴다는 건 누가 뭐 쌈박질해서 이기고 뭐 육신적으로 부딪혀서 이기고 그런 게 아니라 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세상의 모든 육신의 것을 초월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중간중간에 무너지고 나자빠지죠. 왜 그래요? 담대함이 부족해서 그래요. 예수님이 담대하라 그랬거든요. 담대하다는 그 담대의 뜻은 담력이 크다. 덧없이 용기를 내어서 달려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아, 저 사람 참 담대해.
쓸개 담자예요. 쓸개가 크다 그런 뜻이 되는데 육신적인 쓸개가 큰 게 아니라 그것은 비유적으로 하는 말로서 우리가 어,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 마음이 굳건하고 담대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 어떻게 해서 세상을 이길 수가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과 동행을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세상을 이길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을 보시면은 그런 말씀이 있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니라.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으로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그랬어요. 자, 얼마나 축복의 말씀입니까? 다 함께 한번 보시도록 하시겠어요. 이사야서 사십일 장을 찾아보시겠습니다. 십 절 말씀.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네가 담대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은 너는 담대해질 수 있다 그 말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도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이건 진심이다 이거야. 하나님이 진심으로 나는 너희들을 도와줄 것이다 그랬어요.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그랬어요. 아멘입니다. 이러한 말씀은 우리에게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내가 힘들어서 세상의 환난에서 허우적거릴 적에 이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어느 때까지 세상에서 허우적거릴 수 있는가? 내가 빨리 이 고난을 헤쳐나갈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이 믿음 하나만 가지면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어떤 환난을 당해도 이겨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일 장 사 절에서 더 보시면은 어, 너희들이 하나님께 속하였으면 너희들은 이길 수 있다 이런 뜻의 말씀이 있어요. 요한일서 사 장.
사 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저희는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매 세상이 저희 말을 듣느니라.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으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그랬어요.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영을 분별할 수 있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 뿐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들으므로 담대하라. 예수님께서 내가 이 세상을 이기지 않았느냐. 그럼 너희도 이길 수 있다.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신 말씀 플러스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너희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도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항상 도와주는 그러한 항상 도와주는 그 시간 시간마다 매 분마다 매 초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도와주고 있는데 무엇이 두려우냐 이런 말이에요. 참으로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잡아 주리라. 내가 의로운 오른손으로 내가 너를 붙잡아 주고 있는데 너는 일곱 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 일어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오뚜기와 같은 그런 품성을 가져야 된다. 이런 뜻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빠딱빠딱 알아들어요. 근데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은 뭔 얘기를 하는지 못 알아들으니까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미혹의 영이 더 쉽게 알아듣는 거예요. 그저 복 받으라는 얘기, 그냥 기복신앙적인 이야기, 육신적인 이야기, 어린애와 같이 젖에 속한 말을, 이런 말만 익숙해져 가지고 장성한 자가 들어야 할 이런 귀한 하나님께 속한 생명의 말씀을 못 알아듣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알아듣는 복된 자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어떻게 세상을 이기셨느냐? 그 당시에 예수님 시대에 얼마나 많은 율법사들이, 서기관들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괴롭혔습니까? 어디든지 시와 때를 가리지 않고 예수만 보면은 예수를 어떻게든지 잡아서 올무에 빠뜨릴 그런 궁리들만 하던 그런 시대에 예수님은 조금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당당하게 항상 어느 곳에든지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너무 지나치게 예수님한테 올무를 놓고 항상 잡으려고 할 줄 예수님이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가차없이 힐난하고 욕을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가 없다. 그럼 결국은 너희들은 지옥으로 직행할 자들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받은 사람들을 괴롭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알지 못하고 무식한 사람들, 이성 없이 본능으로 행하는 짐승 같은 자들이라 그랬어요. 그런 자들은 항상 훼방하는 일밖에 할 줄을 모른다고 유다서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은 그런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율법을 폐하시는 그런 승리를 했다는 것은 율법에 속한 수많은 사람들을 해방시키기 위하여서 자기 한 몸을 희생하시면서도 부활로서 승리하셨다는 겁니다. 골로새서 다 함께 이 장을 보시면은 십사 절. 골로새서 이 장 십사 절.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아멘.
십자가로 승리하셨다는 건 이기셨다는 겁니다. 승리자, 이긴 자, 이런 말이 되는 겁니다. 로마서 칠 장 육 절에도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우리가 의, 의문에 얽매였던 곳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기 위하여 우리는 의문의 그 의문으로 우리를 묶어놨던 율법에서 벗어나게 하셨다 그랬어요. 그것이 영으로 말미암았다. 어떤 영? 진리의 영. 그 영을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새 영이라 그래요.
아멘.
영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새 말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삼 장을 보실까요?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을 보시면은 저가 또 우리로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케 하셨으니 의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의문은 뭐 하는 것이요?
죽이는
죽이는 것이요, 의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임이니라.
아멘.
영은 살리는 것이요, 의문은 죽이는 것이다. 그래서 의문, 우리를 죽이는 법이 무엇이냐면 바로 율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깨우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로마서 십 장 사 절에 그리스도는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셨느니라 했어요.
아멘.
끝장내셨다 이거예요. 마침표. 율법을 끝내버리셨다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하는 것을 이기셨다는 겁니다.
아무리 누가 뭐라고 해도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누구도 막을 수는 없었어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자신이 해야 할 모든 사명을 다 감당하시고 수많은 세상의 환난과 고난을 당했지만은 그래도 끝까지 자기가 감당해야 할 십자가를 당당하게 지시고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죽어서 부활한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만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러한 놀라운 축복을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쪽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왜 죽느냐, 그건 실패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오셨기 때문에 기록된 대로 또한 십자가도 지셔야 됐고 기록된 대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 승천하시게 되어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해서 예수는 신, 실패를 했다 이렇게 말들을 해요. 그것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성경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말을 만들어내는 것이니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해요? 미혹의 영이라고 그래요. 그럼 미혹의 영에 넘어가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 진리의 영을 받은 사람뿐이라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예수님이 이긴 것 같이 우리도 이겨야 돼요. 예수님이 내가 이기지 않았느냐? 너희도 담대함으로 이겨라 그랬어요. 얼마나 응원을 해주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말씀이에요. 너희도 담대하기만 하면 너희도 이겨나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기느냐? 뭐 세상에서 뭘 해서 뭐 이기느냐? 그건 아니죠. 예수를 믿어야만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아멘.
자, 우리 다 함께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을 보시겠어요? 요한 일서 오 장 사 절 보시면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그래서 하나님께로서 난 자만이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로 나지 아니고 마귀로부터 났다면 세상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없어요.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로서 났기 때문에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조금 더 보시겠어요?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기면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뇨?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자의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랬어요.
성령은 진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진리의 영을 받았으므로 항상 세상을 이겨나갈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능력과 담력을 가질 수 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예수를 믿는 자들이 확실함으로 이겨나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격려의 응원의 메시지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우리는 이기는 자가 받을 축복에 대하여 계시록은 예언의 말씀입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말씀이에요. 우리가 지금 날마다 정말 살아가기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도 우리는 지금 이렇게 거룩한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달려나온 것 자체도 내가 이기는 거예요.
아멘.
깊은 잠을 더 자야 되는데 그 잠 속에서 내가 잠을 떨쳐버리고 뛰쳐나왔습니다. 세상에서 만나야 할 사람도 많고 놀러 갈 곳도 많아요. 그런데 모든 걸 다 뿌리치고 하나님 전으로 나왔다는 건 내 나름대로 내 믿음이 이기고 있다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 이 세상에서 육신에 속하여서 정욕대로 살려면 얼마나 재밌고 즐거운 일이 정말로 쾌락이 많습니다. 그러나 일락에 빠지는 자가 되지 말라고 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일락을 즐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싶어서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맑은 피로 우리가 씻어서 맑고 새로운 정한 마음을 갖고자 하나님 전으로 달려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가 진리의 영을 새롭게 또 붙잡고 또 말씀을 새롭게 또 붙잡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날마다 전신갑주를 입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 함께 계시록 이 장 십일 절 보시겠어요? 계시록 이 장 십일 절 보시면은 어, 서머나 교회 사자한테 어, 경고와 칭찬의 말씀이 있었는데 오늘은 우리가 어, 받을 축복에 관한 말씀만 보는 겁니다. 십일 절 보시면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아멘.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한다는 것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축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아멘.
이 서머나 교회 사자한테 편지하기를 너희가 끝까지 이기는 자가 되면은 절대로 너희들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축복을 주겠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이 장 십칠 절 서가모 교회에게 이런 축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십칠 절 보시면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누구도 알 수가 없다. 비밀이다. 이거 하나님과 나와의 비밀이에요.
얼마나 이러한 축복이 있습니까? 끝까지 이겨야 되는 사람, 정말 놀라운 축복 아닙니까? 흰돌을 준다 그랬어요. 그리고 흰돌 위에는 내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 그랬어요. 그 돌에, 돌에 이름을 새기면 지워집니까? 안 지워집니까? 절대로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만나도 준다 그랬어요. 영생의 만나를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음에 두아디라 교회에게 또 편지를 합니다. 어떠한 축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시느냐. 이십육 절 보시겠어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그랬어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만국을 철장으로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은 심판의 권세를 주겠다라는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자, 이런 축복은 아무나 받는 것이 아닙니다. 심판의 권세를 받는다는 것이에요. 이런 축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는 거, 이건 보통 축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가지가지 축복을 다 하나님이 주시는데 어떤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가는지는 우리는 아직은 미지수지만은 이 일곱 교회 속에 내가 어디에 속하느냐가 문제인 것입니다. 그때 가서 이제 드러나는 거죠. 계시록 삼 장을 보시면은 사대 교회에 관한 축복이에요. 계시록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시겠어요. 이기는 자는 그랬어요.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랬어요. 흰 옷을 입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서 기록되어서 절대로 그 이름이 지워지는 일은 없다 그랬어요. 이보다 더한 축복이 또 있겠습니까? 첫째, 우리는 생명책에서 내 이름이 지워지면 안 돼요. 나는 네가 누구인지 더 모르겠노라. 생명책에 너의 이름이 없다. 끝장난 거예요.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들은 흰옷 입은 사람들이라 그랬어요. 계시록 삼 장 십이 절을 보시면은 빌라델비아 교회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된 사람들이라 결코 들락날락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결코 나가지 않는다 그랬어요. 계시록 삼 장 십이 절 보시겠어요. 이기는 자는 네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아멘.
성전의 기둥이 돼서 기둥에 그의 이름이 하나님의 이름도 다 기록되어 있고 이 사람은 분명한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라는 그 증거가 있다는 겁니다. 기둥에. 뭐 나 하나님 성전에 나 기둥이라고 했는데 어떤 게 내 기둥이야? 내 이름이 있단 말이에요. 기둥에 내 이름이 새겨졌는데 하나님의 이름도 기록되어 있어요. 이런 축복 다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빌라델비아 교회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다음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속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 이기는 자는 하나님 보좌에 함께하는 축복을 주겠다. 그래서 이런 축복이 놀라운 축복 아닙니까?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아멘.
아멘.
예. 이기는 자는 하나님 보좌에 함께 앉는 축복을 주는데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그러한 축복을 주겠다. 이런 축복을 여러분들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다음 계시록 이 장 일 절에 보시면은 이제 에베소 교회예요. 계시록 이 장 일 절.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기를 그랬어요. 그것이 에베소 교회에게 어떠한 축복을 준다고 했느냐면 바로 칠 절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아멘.
최고의 축복입니다.
아멘.
하나님 낙원에 들어가지 않고서 어떻게 낙원 안에 있는 생명나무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겠습니까?
아멘.
실과를 먹으면 뭐 합니까? 영생하는 줄로 믿습니다.
영생. 아멘.
그러므로 끝까지 견디고 이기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낙원에 들어가서 생명나무 실과를 따먹는 축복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빼지도 않고 더하지도 아니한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십구 절 보시겠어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제하여 버리면 빼버리면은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제하여 버린다는 건 빼버린다는 겁니다. 생명나무가 있는 거룩한 성에 들어올 수 없게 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계시록 이십이 장 일 계시록 이십일 장의 일 절 말씀과 같이 새하늘 새 땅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 주목적입니다. 새하늘 새 땅이 바로 어, 낙원이 되는 거예요. 그곳에 들어가서 우리가 무엇을 먹게 돼 있어요? 생명나무 실과를 먹고 뭐합니까?
영생.
영생하는 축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보시겠어요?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새하늘 새 땅을 우리는 신천신지라고 하고 또 우리가 소망을 갖고 우리가 지금 계속 그 새하늘 새 땅을 향하여 달려가는 굳건한 믿음, 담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곳은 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말씀과 같이 그 밑에 육 절 말씀을 보시면은 또 내게 말씀을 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칠 절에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어요. 여러분들은 끝없이 내려주시는 하늘 보좌로부터 쏟아지는 생명수를 값없이 먹고 있습니다. 새하늘 새 땅에서는 모든 것이 다 새로워진 것이에요. 그곳에서 우리가 유업을 우리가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담대함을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이기는 자로서의 신앙생활을 내가 끝까지 나의 달려갈 길을 끝까지 완주했을 때에 나에게 얻어지는 내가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유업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내가 유업받는다는 것은 대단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셨지만은 예수님은 이기신 분이에요. 예수님 이외에 부활하고 승천한 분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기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던지신 말씀, 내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내가 이겼노라, 너희도 담대하라. 그러면 너희도 이길 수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달픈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오늘 받은 이 말씀을 상고하면은, 그래, 지금까지도 내가 이겼는데, 지금까지도 내가 예배를 안 빠졌는데, 지금까지도 내가 신앙생활에 내가 소홀함이 없었는데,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다짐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세상을 이겨서 생명나무가 있는 그 낙원에 들어가서 그 실과를 주워 먹고 영생하면서 영원히 끊임없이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하는 생명수를 값없이 정말 끝까지 먹을 수 있는 유업을 여러분들과 저가 다 함께 받는 축복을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